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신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차량 정말 폭발적인 문의량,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찾으셔가지고 오늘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정말 금액 좋고 연식 좋고 주행거리 좋고 이번에는 또 특별한 매력까지 숨어있는 차량인데요. 벤츠의 이 중형 에스유브이 자리를 굳건히 잡고 있는 지엘씨 차량이고요. 오늘도 또 한번 제대로 된 차량 준비했거든요. 이 차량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이천팔백칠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이천십칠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로 트렁크 교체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벤츠의 지엘씨 이이공 포매틱 프리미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충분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정말 금액적인 메리트 충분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관리 상태까지도 너무나도 좋은 이 지엘씨 차량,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만나보실게요. 네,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네, 벤츠. 이 벤츠의 에스유브이답게 정말 이 벤츠 마크가 좀 더 더 커지게 들어갔어요. 직선 위주보다는 곡선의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확실히 우아하고 아름다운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라이트도 동일하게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확실히 이 벤츠에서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면서 이 라이트의 인상까지도 정말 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전면부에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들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측면 쪽으로 보실 건데요. 일단은 휠도 십구 인치 휠로 들어가 있고요. 휠 기스도 크게 없이 주차 기스 살짝 제외하고는 매우 깔끔한 컨디션에 타이어 컨디션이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충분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옆부분으로 봤을 때 느낌도 확실히 곡선 위주의 느낌이거든요. 정말 우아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이 느낌이 맞을 것 같아요. 벤츠의 여유로움. 네, 그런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그런 외관 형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일단은 외관 쪽으로 측면 쪽에도 문콕이나 스크래치도 거의 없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 사이드미러 안쪽으로 또 사각지대 경보 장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운전에 더 도움을 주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고요. 뒤에 휠은 거의 스크래치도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타이어, 뒤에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일단은 후면부 쪽도 다 곡선 위주예요. 네, 직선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확실히 우아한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 차량도 동일하게 포매틱입니다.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한 주행감도 선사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듀얼 머플러로 정말 딱 밑에 부분에 균형감 있는 디자인 확실히 꽉 차 있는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트렁크도 당연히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안쪽으로 보시면 트렁크 안쪽에 공간감도 지금 충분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육 대 사 폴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한 레저 스포츠 활동도 충분히 즐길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이 차량은 사 대 이 대 사로도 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만 열어서 스키스루 같은 아니면은 낚시 장비 같은 정말 그런 장비들을, 긴 장비들을 실으면서도 네 명이서 편하게 탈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확실히 그런 활용성까지 염두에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버튼식으로 부드럽게 잘 닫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모두 다 들어가 있는데 카메라가 안 보이죠? 이 차량도 동일하게 벤츠의 기술력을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네, 이 밑에 이 안쪽으로 카메라가 삽입이 되어 있거든요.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카메라가 밖으로 나와요. 그래서 우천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상관없이 정말 뒤에 후방 환경을 깔끔하게 볼 수가 있고요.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지금 외관 쪽에도 큰 스크래치 문콕도 거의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관리까지 너무나도 잘 되어 있는 이 벤츠의 지엘씨 차량, 이 차량은 외관도 외관이지만 실내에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는 차량이거든요. 실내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실내 인테리어, 실내 전체적인 모습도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일단 시동 걸기 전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 눈에 보이시죠? 확실히 이렇게 ambient light들로 정말 실내의 고급스러움을 더 올려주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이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거고요. 진짜 조용하다, 부드럽다라는 게 한 번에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네, 일단은 제가 실내에서 먼저 설명 안 드렸지만 제가 이거를 확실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위에 썬루프부터 먼저 개방을 할게요. 썬루프도 이렇게 아웃슬라이드 방식으로 정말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요. 썬루프 열리고 나니까 이제 실내 이 느낌이 보이실 겁니다. 바로 네, 짙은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어요. 네, 이 위에 대시보드도, 이 옆에 있는 이 도어 트림도, 그리고 이 시트도 모두 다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확실히 실내에서 이 고급스러움 확실히 느끼실 것 같고요. 일단 도어 쪽으로 보시면 옵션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 기능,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이 도어 트림도 그렇고 이 중앙에 센터 fascia도 그렇고 모두 다 리얼 우드로 들어가 있어요. 확실히 이 트림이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 네, 딱 봤을 때 뭔가 집에 정말 고급스러운 고풍스러운 가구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확실히 벤츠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중앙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는 네, 이 벤츠의 순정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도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지금 이렇게 쓰리디 맵으로 또 사용하기도 정말 빠릇빠릇하게 움직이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하죠. 이 선명한 화질이 정말 먼지가 많은 날 차에 먼지가 뒤덮여 있어도 이렇게 보여요. 카메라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 항상 선명한 화질이 유지가 되고요. 핸들하고 지지선까지 이렇게 연동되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그 밑으로는 dual full auto 에어컨 이렇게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 command의 퀵 메뉴 버튼들, 비상 깜빡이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 밑으로 보시면은 컵홀더 기능과 그리고 지금 네, 키도 두 개 다 있습니다. 네, 스페어 키까지, 여분의 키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command 시스템 조거 버튼들, 드라이빙 모드 버튼들, 오디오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핸들로 보시면은 오른쪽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음성인식 버튼, 볼륨 버튼, 왼쪽으로는 이렇게 이 트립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으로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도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기본적인 안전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사각지대 경보장치도 당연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위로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렇게 탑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자리 보셨으니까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도 옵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타 있던 그 포지션 그대로 뒤로 넘어왔거든요. 무릎 공간 보이시죠? 네, 대한민국에 제가 봤을 땐 제가 상위 십 퍼센트의 몸매를 갖고 있어요. 네, 그만큼 정말 제 등치의 사람이 앞뒤로 앉아도 편하다고 느끼면은 누구나 아마 편하실 겁니다. 정말 넓은 공간을 유지하고 있고요. 거기에 뒷자리가 이 브라운 시트의 느낌을 더 잘 보여주고 있죠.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에 이렇게 보시면 이 안쪽으로 ambient light 정말 너무나도 근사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또 하나, 네, 뒷자리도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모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 옵션들, 가족을 위한 이런 열선 시트 옵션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정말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봤는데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렇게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요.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보셨으니까 앞으로 나가서 바로 엔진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확실히 정갈합니다. 그리고 이게 본네트를 닫고 실내에서는 정말 정숙해요. 정말 부드러운 그런 컨디션을 갖고 있는 이 벤츠 지엘씨 차량, 이 차량 다시 한번 이제 스펙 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십칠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로 뒤에 트렁크 교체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벤츠의 지엘씨, 네, 이이공 디 포매틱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네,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이천팔백칠십만 원입니다. 빠르게 불티나게 팔린 차량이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는 이 순간 연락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를 연락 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이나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들 찍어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